안녕하세요. 네, 오늘 여러분들을 특히 어, 너무나 고마운 멤버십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전여옥의 오디오북. 오늘은 흙수저 연금술 가운데서 빨리 움직여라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엄마가 말했지, 돈에도 전문가가 있다고. 돈을 잘하는 사람이, 즉 돈에 대한 전문가가 부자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돈에 관심 없는 사람은 부자가 될 수도 없어. 혹시 되더라도 순간에 그치지. 그래서 부자들, 즉 돈의 전문가들은 공통점이 있었어. 행동이 빨랐어. 결단을 빨리 한 거지. 열심히 알아보고 끈기 있게 공부하고 또 그 분야의 전문가를 부지런히 만나보는 충분한 시간을 갖고 점검을 하는 것. 참 좋은 일이야. 그리고 나서는 결심이 섰다면 그 다음부터는 즉각 행동에 들어가야 돼. 이게 중요한 거야. 결정이 순간에 오게 되면은 번갯불에 콩 볶아 먹듯이 행동에 옮겨야 돼. 한 예로 아주 좋은 부동산이 괜찮은 가격에 나왔어. 그러면 경험이 많은 부자들은 감이 좋아하며 덥석 사는 경우는 절대 없지. 알아보고 또 알아보지. 그렇지만은 빨리 알아보는 거야. 그리고 빨리 알아보고 자신의 직감, 그 다음에 결론을 재빨리 내리는 거지. 보통 사람들은 이 과정에서 이 결단에 오르기까지 너무나 고민과 고민을 거듭하는 거야. 그동안 했던 고민을 다시 검색하면서 우물쭈물하는 거지. 부담스럽기도 하고 진짜 해도 될까? 아무래도 힘들겠지. 결과가 두렵고 뭐 이런 과정 속에서 끝없이 헤매지. 하지만 부자는 달라. 검토 끝, 작전 개시. 일단 판단이 내려지면 기민하고 빠르게 움직이지. 판단을 내리기까지 시간이 걸리고 일단 결정을 하고 나면 순간에 휘리릭 하고 행동으로 옮긴단다. 어우, 저 아파트 내가 그때 오를 줄 알았는데, 저 주식 좀 괜찮아서 살려고 했는데, 저때 금을 샀어야 하는데, 뭐 이런 거 다 소용없는 거야. 결론은 때는 늦, 늦으리지. 이미 행동 끝, 작전 완료. 끝나버린 거야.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결단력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결단이라는 말이 완성되기 위해서는 기민한 행동이 따라야 되는 거지. 단단한 돌다리라고 생각하면 재빠르게 그 다리를 건너는 거야. 우물쭈물 하다가 내 이렇게 될 줄 알았다. 이 유머러스한, 유머러스한 묘비명을 남긴 영국의 극작가 버나드 쇼는 이렇게 인생의 지혜를 그대로 얘기하는 거야. 우물쭈물 하다가는 부자가 못 되는 거지. 나 우물쭈물 하다가는 그냥 가난하게 사는 거지. 고단하고 팍팍한 삶 속에서 이런 말을 하게 된다면 너는 행동하지 않았던 거야. 움직이지 않았던 거야. 그러니까 결정하면 움직여. 그것도 가장 빨리.
네, 여러분과 함께한 흙수저의 연금술이었습니다. 전여옥의 오디오북. 다음에는 돈에 대한 평판을 관리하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